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한국전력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지지선 라인 그나마 잘 유지되고 있다라는 식으로 이제 얘기를 드렸고, 누진세 완화가 통과될까? 지금 이제 민주당이랑 좀 뭔가 좀 돼야 돼요. 뭔가 이제 좀 어떤 이제 한국전력의 어떤 이제 구조적인 변화를 기대하기 위해서는 뭐 정부 혼자만으로도 할 수 있는데, 이제 그 누진 제도 막 이제 이런 거를 하려면은 혼자 이렇게 하기에는 좀 어렵고 야당하고 협의를 해야 될 겁니다. 물론 뭐 이제 저기 전기 요금을 걷는 그런 정도를 이제 결정하는 데 있어서는 지금 뭐 칼자루는 이제 여당이 쥐고 있으니까 그냥 여당이 하고 싶은 대로 할 수도 있다고 봐요. 근데 이제 그거라 만약에 이제 전기료를 많이 내는 식으로 가야 하는 게 맞는데, 누진 제도 자체, 누진세 자체를 이제 변화하게 되려면 그거는 좀 사회적인 합의가 많이 필요합니다. 그냥 필요한 게 아니라 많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이거를 <clears throat> 좀 이렇게 뭐 할 수 있는 부분이 저는 없다고 봐요. 그냥 나름대로, 예. 지금 이제 독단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좀 이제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만 좀 이렇게 활성화 해 보자면, 한다면 나름 좋게 잘 마무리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좀 되지 않을까 싶은데, 근데 뭐 자기들 맘대로 못 하잖아요, 지금 상황이. 그리고 시장의 흐름도 꽤나 그렇게 뭐 좋은 흐름은 안 나오고 있고, 뭐 이렇다 할 흐름이 안 나오고 있단 말이죠. 음. 그렇기 때문에 좀 뭐 이게 볼 필요는 있어요, 사실. 네.